정명석 JMS. 잘못된 성경론. 정명석의 치명적인 문제는 성경을 자신의 자의적이고 독선적인 방법으로 해석하면서 결국 자신이 재림주라는 초점을 향하도록 해석한다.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전면 부인. 성경의 초자연성을 부정. 정명석의 개인적인 깨달음을 바탕으로 자의적이고 주관적인 해석만이 시대급적이고 순리적인 해석이며 완전한 해석이라고 주장한다. 잘못된 타락론. 창조의 목적이 성장과 번성과 다스림에 있다고 주장. 창세기에 나오는 인류의 타락을 사탄과 하와가 성적 관계를 맺어서 타락하게 되었다는 성적 타락으로 풀어감. 부활 재림론. 예수님의 부활을 육의 부활을 부정하고 영적 부활이라고만 가르침. 육신으로 예수님이 재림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인 가운데 시대적 중심 인물을 선택하며 그에게 예수님이 영으로 재림하여 협조함으로 재림 예수의 사명을 다하게 된다고 가르침. 구원론. 초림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은 불완전하게 끝나서 실패했고, 그래서 재림주로 온 정명석 자신에게 충성을 다해서 구원을 완성해야 한다고 주장. 교회론. 정통교회를 비판하며 유대교는 영적인 실패자, 신약시대는 성령의 실패, 기독교는 영적인 실패자이기에 기독교에는 희망이 없다고 주장. 이와 같은 주장은 모두 성경의 가르침과는 전혀 다른 교주인 정명석이 재림 예수라고 끼워 맞추기 위한 거짓된 해석이고 주장임을 알아야 한다.